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남자들한테 야, 너 참 팔뚝이 굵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기분 어, 좋, 좋겠죠. 예. 그런데 똑같은 말입니다만은 여성에게 어, 그 팔뚝이 참 어, 굵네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은 좀 언짢아 할지도 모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성들에게는 대개 이제 아, 팔뚝이 참 가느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어, 그런데 간혹은 그 팔뚝이 참 얇으세요 어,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가늘다, 얇다, 어떤 걸 써야 되는지, 둘 다 써도 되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서울신문이고요. 예, 오늘도 오명숙 어문부장님 신세를 집니다. 똑똑 우리말, 두껍다와 굵다. 예. 자, 한번 볼까요? 추억을 소환한 크로캅, 저 두꺼운 허벅지 좀 보소. 예. 얼마 전 이종격투기의 살아있는 전설 미르코 크로캅이 소셜미디어에 올린 사진을 소개하는 신문 기사의 제목이다. 이십오 년 전 격투기를 시작할 때의 모습으로 사진 속 크로캅은 기사 제목처럼 엄청난 근육을 자랑했다. 예. 이 크로캅이 뭔가? 예. 저는 사실 처음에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크로캅. 근데 사람 이름이군요. 예, 뭐 이종 격투기를 뭐 제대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어, 근데 이걸 보다 보니까 좀 궁금해가지고 찾아봤습니다. 예, 도대체 예, 크로캅이 어떤 사람인가? 어, 바로 이분이 어, 크로캅이에요. 어, 이십오 년 전 사진이라니까 지금은 좀 나이가 들었겠네요. 한창 젊었을 때, 팔팔 할 때 모습. 어, 그리고 여기, 예, 진짜 이 허벅지가, 예, 굵습니다. 아, 굵네요, 진짜. 예. 그러면 이 허벅지를 두껍다. 아까 기사에 지금 두껍다라고 지금 표기를 한 거죠? 아, 두꺼운 허벅지. 어, 그렇죠. 그럼 두껍다 이렇게 해도 되는지, 예, 이제 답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이 허벅지를 두껍다고 표현해도 되는 것일까? 일상에서 두껍다와 굵다, 얇다와 가늘다를 혼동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다. 예, 사실은 뭐 자주 있죠, 자주. 예. 자, 두껍다와 얇다는 부피가 있는 물체의 두께가 보통의 정도보다 크거나 작은 것을 나타내는 말이다. 두꺼운 책, 아, 그러니까 책이 두껍다. 예. 얇은 옷, 아, 그렇죠. 어, 여름철에는 얇은 옷을 입고, 어, 겨울철에는 이제 두꺼운 옷을 어, 입게 되는 거죠. 아, 요렇게 이제 사용을 한다. 예.
어, 그러면 이제 예, 굵다와 가늘다. 예, 여기 있죠. 굵다와 가늘다는 조금 다른 의미다. 굵다는 기다란 물체의 몸통 둘레, 기다란 물체, 몸통 둘레나 너비가 크고 넓거나 둥그런 물체의 부피가 큰 것을 말한다. 가늘다는 사물이나 신체 부위가 길이에 비해 너비가 좁거나 둘레의 굵기가 작은 상태를 나타낸다. 굵은 팔뚝. 예, 그러니까 이제 팔뚝이 굵다. 예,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이제 씨알 굵은 밤. 아, 밤이 이제 그 굵직한 거, 어, 큰 거, 굵직한 거, 어, 이런 것을 이제 씨알 굵은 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가는 빗줄기. 아, 그러니까 역시 이제 빗줄기가 막 집중호우가 막 쏟아지고 이럴 때는 이제 빗줄기가 굵죠. 어, 이때는 이제 빗줄기가 굵다. 어, 하긴 뭐 빗줄기가 두껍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여하간, 예, 가는 빗줄기, 빗줄기가 가늘다, 이렇게 이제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두께를 나타낼 때는 두껍다와 얇다, 그리고 부피를 표현할 땐 굵다와 가늘다를 쓴다. 아, 요렇게 구분을 하시면 돼요. 예, 두께, 두껍다, 얇다. 부피, 굵다, 가늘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친절하게 보충 설명까지 해주셨는데, 사람의 신체를 예로 들면 입술, 뱃살, 눈두덩이는 두껍다, 얇다, 이렇게 표현한다. 머리카락, 목, 허리, 손가락, 팔목, 팔뚝, 허벅지, 종아리, 발목 등은 굵다나 가늘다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크로캅의 허벅지도 두꺼운 게 아니라 굵은 것이다. 예, 굵다. 예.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에, 굵다와 어, 가늘다, 어, 그리고 에, 두껍다와 얇다. 예. <laughs> 좀 헷갈리긴 합니다만은, 예, 예, 어떻게 쓰는 게 맞는지 예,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에, 손목이 두껍다. 예, 두꺼운 게 아니고, 예, 손목은 어, 굵다. 예, 뭐 그렇게 뭐 굵지 않습니다. 예. 에, 그리고 예, 이제 이 책, 예, 책은 에, 책은 두껍다. 예, 누구 책이에요 이거? 아, 한동민 관장님이 쓴 아, 수원을 걷는 나라는 예, 그런 책입니다. 예, 예, 화성박물관 관장님이시죠. 예, 이 책은 예, 조금 뭐 두꺼운 편이죠. 예, 조금, 예, 예, 뭐 얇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예, 책은 예, 두껍다, 얇다. 예, 그리고 요런 펜, 아, 요거는 이제 그렇죠. 예, 굵다, 가늘다. 펜이 가늘다. 어, 펜이 굵다.
매직 같은 거는 좀 굵죠. 매직 같은 거. 예. 예, 그렇게 이제 예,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재환의 한글 상식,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